안녕하세요, 모사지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비트사의 비트 X입니다. 많은 아이폰 사용자들께서 굉장히 에어팟 출시 이후에 무선 이어폰으로 에어팟을 고려하고 있으실 겁니다. 그런데 에어팟은 아직도 물량이 많이 부족해서 굉장히 오랜 시간을 기다리시거나 구하시기 위해선 굉장히 많은 발품을 팔아야 되는데요. 이런 와중에 2월 달에 똑같은 W1 칩을 탑재한 비트 X 제품이 출시가 되었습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비트사는 애플과 함께 합병이 되었죠. 그래서 애플과 동일한 W1 칩셋을 가진 비트 X가 출시가 되었습니다. 어찌 보면 에어팟을 구입하시지 못한 분들에게 새로운 대안이 될 수도 있겠죠. 그리고 또한 에어팟과 다르게 neckband 형태의 디자인을 사용했기 때문에 기존의 에어팟이 귀에서 빠질까봐 분실에 많은 걱정이 있으셨던 분들이라면 굉장히 좋은 선택지가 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한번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애플에서 패키징 된 제품답게 굉장히 깔끔한 포장 형태와 개봉 형태를 볼 수 있습니다. 굉장히 포장을 뜯는 기분이 좋네요. 자, 이렇게 제품을 개봉하게 되면 이렇게 안쪽으로 고정된 틀 안에 비트 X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 생각보다 굉장히 neckband 선이 긴 것을 확인할 수 있죠. 네, 구성품은 보시다시피 이렇게 ear guide 소, 대 두 가지 사이즈와 세 가지의 in-ear cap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항상 다른 ear cap들을 구입해서 쓰고 있기 때문에 기본 번들은 잘 사용하지 않게 되네요. 자, 그리고 뒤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비츠를 충전할 수 있는 라이트닝 USB 케이블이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비츠를 담아서 가지고 다닐 수 있도록 파우치가 준비되어 있네요. 생각보다 파우치가 굉장히 귀엽게 생겼습니다. 구성품 설명은 이 정도로 하고 바로 제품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비츠를 한번 개봉을 해보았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인이어 이어폰에 맞는 적절한 구성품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것 같네요. 근데 개인적으로 첫 개봉을 했을 때 이 neckband의 길이가 생각보다는 좀 길다라는 느낌이 듭니다. 비츠는 총 4가지 색깔로 gray, black, white, 그리고 블루 색상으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저희 오늘 모사지에서 개봉한 제품은 블랙 제품입니다. 당연히 비츠사가 애플에 인수가 됐기 때문에 이 비츠 X의 충전은 라이트닝 케이블을 이용해서 가능합니다. 그리고 또한 통화를 받거나 노래를 재생하고 멈출 수 있는 버튼을 통해서 시리를 컨트롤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위아래에 있는 버튼은 당연히 음량을 조절할 수 있는 버튼이겠죠.
그리고 헤드 유닛이 있는 부분은 자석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이런 식으로 목에 걸으셨을 때 빠지지 않도록 부착을 해서 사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5분 충전을 해서 2시간을 사용할 수 있고 완충할 경우에 에어팟보다 긴 8시간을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은 어떻게 보면 가장 큰 차별화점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엄청난 장점으로 에어팟에 비해서 굉장히 국내가는 저렴하다는 점입니다. 실제로 해외에서는 에어팟은 159불, 그리고 비츠는 150불에 출시가 되었지만 국내에는 17만 9천원에 출시가 됐기 때문에 무려 에어팟에 비해서 4만원이나 저렴하다는 점을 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구하기 쉽다는 점이 있겠죠. 네, 오늘은 비츠사의 비츠 X를 개봉해 보았습니다. 간단하게 여러가지 색상과 그리고 내부 구성품 그리고 외관이 어떻게 구성되었는지를 설명을 드렸습니다. 개인적으로 첫인상은 굉장히 좋은 스타일이라고 보이네요. 추천할 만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좀 더 저희가 사용을 해보고 리뷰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더 재미있고 신기한 아이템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모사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